온습도계를 찾고 계신가요? 카스 백라이트 초정밀 디지털 온습도계 T035는 여러분의 생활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4가지 설치 방식과 9단계 쾌적지수를 제공하여 어떤 공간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벽걸이, 자석, 스탠드 등 다양한 설치 옵션으로 여러분의 취향에 맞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기본 건전지와 도시바 정품 리튬 건전지 2개가 포함되어 있어 구매 후 바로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정확한 온도와 습도 측정에 감탄하며 1년 동안 무상교환 서비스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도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카스를 선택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